사랑했어요 먼저 전해드리고 노래 전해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야, 글로리아 텐션 죽인다잉.
언니, 어, 너무 멋지다.
감사합니다. 오, 정말 한 몇십 년 만에 불러보는 것 같습니다. 이 노래는 사랑했어요. 네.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스물네 살, 제가 지금 오십넷인데 스물넷이면 딱 삼십 년 전에 안양 일 번가에 행복의 섬이라는 라이브 카페가 있었어요. 제가 그 라이브 카페에 파르페 하나 사천 원짜리 파르페 하나 시켜놓고 맨날 네 시간씩 그 저처럼 이렇게 노래하는 라이브 가수들의 공연을 퇴근해서 듣고 집에 가곤 했는데, 그때 그 행복의 섬이라는 그 라이브 카페에 그 항상 이 사랑했어요를 부르시는 가수분이 있었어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라이브 가수 활동을 하다 우연찮게 시화에서 그분을 우연히 또 만나게 됐어요. 한 이십 년 있다가 되게 사람의 인연이라는 게, 어, 오, 오다 가다 또 어떻게 어떻게 만나지더라고요. 또 가끔 이렇게 지나가다가 우연히 자주 만나지는 사람이 있거든요. 그 이후에도 또 우연히 몇 번 만나졌어요. 그분이. 어, 정진, 정진 씨라는 가수분인데, 원래 제가 그때 봤을 때는 정호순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계셨는데 지금 정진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계신데, 그 가수분이 이 노래 신청하시니까 생각이 나네요. 사랑했어요. 그때 이십 대 때 맨날 듣던 그 노래인데 제가 불러본 거는 많지 않은데 아, 오늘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. 사랑했어요.
사인해주세요.
네?
사인, 사인.
돌아서 눈 감으면 잊을까, 정든 님 떠나가면 어이해, 발길에 부딪히는 사랑의 추억, 두 눈에 맺혀지는 눈물이요. 이제와 생각하면 당신 내 마음 깊은 곳에 찾아와 사랑은 기쁨보다 아픔인 것을 나에게 심어주었죠. 사랑했어요. 그땐 몰랐지만 이 마음 다 바쳐서 당신을 사랑했어요. 이젠 알아요 사랑이 뭔지 마음이 아프다는 걸. 돌아서 눈 감으면 잊을까 정든 님 떠나가면 어이해 발길에 부딪히는 사랑의 추억 두 눈에 맺혀지는 눈물이여. 같이 하세요. 사랑했어요. 그땐 몰랐지만 이 마음 다 바쳐서 당신을 사랑했어요. 이젠 알아요 사랑이 뭔지 마음이 아프다는 걸. 돌아서 눈 감으면 잊을까 정든 님 떠나가면 어이해 발길에 부딪히는 사랑의 추억 두 눈에 맺혀지는 눈물이여. 발길에 부딪히는 사랑의 추억 두 눈에 맺혀지는 눈물이여.
감사합니다. 김현식 씨의 사랑했어요 신청하신 곡 전해드렸습니다.
네이버 판 댓글이 뜬.